인도 법인 설립이라는 첫 큰 산을 넘으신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진짜 여정은 이제부터 시작이죠.
맞습니다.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토대로 오늘은 법인 설립 후에 꼭 하셔야 할 필수 절차, 또 필요한 서류들, 그리고 이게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이런 핵심 내용들을 좀 명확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마치 옆에 인도 비즈니스 전문가가 딱 붙어서 컨설팅 해주는 것처럼요. 꼭 필요한 정보만 모아서 사업 시작의 부담을 좀 덜어드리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법인 설립 후에 가장 먼저 그리고 또 가장 급하게 하셔야 할 일이 있습니다.
네, 뭔가요?
바로 회사 이름으로 된 은행 계좌를 여는 거예요.
아, 은행 계좌요?
네, 이게 법인 설립 인증을 받은 날로부터 30일 안에 끝내야 합니다.
30일이요? 와, 생각보다 시간이 좀 촉박하네요.
그렇죠. 앞으로 모든 상업 거래는 이 계좌를 통해서 이루어지니까요. 필수적이면서도 좀 서둘러야 하는 부분이죠.
그럼 필요한 서류는 어떤 게 있을까요? 뭐 복잡하진 않겠죠?
기본적으로는요, 법인 설립 인증서, 이걸 COI라고 부르고요.
네, COI.
그리고 회사의 팬카드, 이게 이제 인도의 사업자 등록번호 같은 개념이에요.
아하, 그렇군요. 팬카드.
네, 그리고 정관, MOA랑 AOA라고 하는 거요. 마지막으로 이사회 결의서 같은 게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은행마다 요구하는 게 약간씩 다를 수 있으니까 어느 은행에서 하실지 정하셨다면 미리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렇겠네요. 특히 이사회 결의서는 다른 데서도 필요하다고 하셨죠. 네, 맞아요. 다른 절차에서도 종종 필요하니까 잘 챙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계좌가 개설되면 바로 자본금을 넣어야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법인 설립하고 60일 안에 주주들이 약속한 자본금을 납입해야 완료됩니다.
60일. 이것도 기한이 있군요.
네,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어떤 거죠?
그 주마다요, 자본금 납입할 때 내는 인지세 규정이 달라요.
아, 인지세요. 주마다요?
네, 세율 차이가 생각보다 클 수 있어서 이게 예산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업장이 있는 주의 규정을 반드시 사전에 확인하셔야 합니다.
와, 이거 정말 중요한 팁이네요. 잘못하면 예상치 못한 비용이 나갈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그럼 한국에서 이제 인도로 돈을 보낼 때 이때도 주의할 점이 많다고 들었어요. 뭐 돈이 묶이거나 잘못하면 돌아올 수도 있다고요.
아, 네, 정확합니다. 이게 절차가 좀 있는데요. 우선 한국에 있는 거래은행 통해서 한국은행에 해외 직접 투자 신고라는 걸 먼저 하셔야 하고요.
네, 해외 직접 투자 신고.
그리고 실제로 돈을 보낼 때는 인도법인의 은행 정보, 특히 그 스위프트 코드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
그거 꼭 포함해서 정확하게 보내야 합니다. 뭐 송금 목적이라든지 금액, 받는 사람 정보 같은 거요.
아주 사소한 오류 하나만 있어도 자금이 반환되거나 처리가 엄청 늦어질 수 있어요. 정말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해요.
이야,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겠네요. 자본금 납입까지 잘 마쳤다고 하면 이제 다음 단계는 뭔가요? 운영신고 같은 걸 해야 하나요?
네, 이제 운용 준비 단계인데요. 만약에 외국인 투자를 받으셨다면 FC-GPR 신고라는 걸 꼭 하셔야 합니다.
FSGRP료, 그건 뭔가요?
네, 외국인 투자가 있을 때 인도의 외환관리법 FEMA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반드시 해야 하는 절차입니다.
아,
투자금이 회사 계좌로 들어오고 그 돈으로 주식을 배정한 날로부터 30일 안에 신고해야 해요.
이것도 30일이네요.
네, 인도 중앙은행 RBI의 FIRMS라는 포털이 있어요. 이게 외국인 투자 보고 시스템인데 여기를 통해서 신고하고 투자 금액이나 투자자 정보 같은 걸 입력해야 합니다.
이것도 기한이 30일이라 만약에 한국에서 송금이 좀 늦어지거나 하면 이 신고 일정까지 다 영향을 받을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일정을 잘 짜는 게 중요하죠.
네, 이런 신고 말고 또 내부적으로 해야 할 중요한 일도 있을까요?
아, 있죠. 바로 첫 이사회를 여는 겁니다. 법인 설립하고 30일 이내에 첫 이사회를 열어야 해요.
첫 이사회, 여기선 뭘 하나요?
이 회의에서는 이제 법인 설립 서류들을 공식적으로 확인하고요. 최초 이사들을 등재하고 또 필요하면 감사나 회사 비서 company secretary를 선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등록된 사무실 주소 같은 걸 확정하는 뭐 그런 안건들을 처리합니다.
그렇군요.
아, 참고로 인도에서는 법적으로 1년에 최소 4번 이상 이사회를 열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네 번이요. 아, 이것도 기억해야겠네요. 이제 그럼 사업 운영을 위한 기본 세팅 같은 거, GST 등록 같은 것도 해야겠죠?
네, 맞습니다. GST 빼놓을 수 없죠. 이게 상품이나 서비스 공급에 붙는 간접세인데요. 한국의 부가가치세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네네.
일정 기준 이상의 사업자는 의무적으로 등록해야 하는데요. GST 포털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고 필요한 서류들, 예를 들면 뭐 주소 증빙 서류, 팬카드, 사업자 등록증, 은행 정보 이런 걸 내면 고유 번호인 GSTIN을 받게 됩니다.
그럼 만약에 수출입을 계획하고 있다면요? 다른 게 또 필요한가요?
네, 수출입업을 하시려면 IC 코드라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IC 코드.
네, 수출입업자 코드, Importer Exporter Code의 약자인데요. 이건 DGFT, 대외무역총국 웹사이트에서 신청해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세금 관련해서 아까 주마다 다르다고 하셨는데 Professional tax라는 것도 있던데요. 이건 뭔가요?
네, 이것도 일부 주에서만 해당되는 건데요. 법인 자체나 아니면 급여 소득이 있는 직원 개인에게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아, 개인한테도요?
네.
근데 이것도 주마다 세율이나 등록 절차가 정말 천차만별이라서요. 사업장이 있는 주의 상업세 부서에 꼭 확인해 보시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렇군요. 주마다 다른 게 참 많네요. 이제 직원들 채용하게 되면 또 신경 쓸 게 있죠. ESIC랑 PF 등록이요. 이게 사회보험 같은 거죠.
네, 정확합니다. ESIC는 직원들 의료보험이고요. PF는 우리나라 국민연금이랑 비슷한 퇴직 적립금 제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다 의무인가요?
기준이 있습니다. 보통 ESIC는 월급이 2만 5천 루피 이하인 직원, PF는 직원이 20명 이상인 사업장이 대상인데요. 이건 역시 주별로 기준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이것도 확인이 필수입니다. 직원들 권리랑 직결되는 문제니까 신경 쓰셔야겠죠?
맞아요. 정말 꼼꼼하게 챙겨야 할 게 많네요. 마지막으로 그 기업부 MCA에 정기적으로 해야 하는 신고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이거 놓치면 벌금 같은 불이익이 크다면서요?
아, 네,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사업 개시 증명서라는 걸 설립하고 180일 안에 내야 하고요.
180일?
네. 그리고 등록된 사무실 주소가 바뀌면 Form INC 22라는 서식으로 신고해야 하고요. 또 이사들의 신원 확인 정보, 이걸 KYC라고 하는데 매년 9월 30일까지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매년이요?
네. 그리고 매년 주주총회, AGM이라고 하죠. 이게 끝나고 나서 30일에서 60일 안에 재무제표랑 연례보고서도 제출해야 하고요. 이런 것들 기한 넘기면 벌금이 꽤 나올 수 있으니 정말 주의해야 합니다.
와, 정말 법인 설립은 그야말로 시작에 불과하고 그 뒤에 챙겨야 할 행정 절차들이 정말 많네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설명해 주신 내용만 잘 따라가도 큰 실수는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들이 인도에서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께 겪으실 수 있는 여러 혼란을 좀 줄여드리고 또 안정적으로 정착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각 단계별로 기한하고 서류들 잘 관리하시고 필요하다면 처음부터 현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어쩌면 시간과 비용을 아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짚어드린 이 절차들이 인도 비즈니스의 정말 든든한 첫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을 던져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런 법적인 또 행정적인 절차를 모두 잘 마치는 것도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실제 인도 현지에서 사업을 운영하다 보면 부딪힐 수밖에 없는 다양한 문화적 차이라던가 그들만의 비즈니스 관행 같은 것들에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이 부분에 대한 고민도 함께 시작해 보시면 훨씬 더 탄탄한 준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